자, 오늘은 복스디자인 목공 공사 시작하는 날입니다. 지난 주말에 자재를 다 옮겨놨고요. 또 오랜만에 사장님하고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래, 오랜만에 뵙- 뵙네요, 사장님. 커피 한잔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공 작업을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복스디자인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청수동에 위치한 어, 뷰티샵 공사 진행 중인데요. 어, 목공 첫날입니다. 어, 멀티샵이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이제는 나올 예정이고, 오늘 작업은 일단 가벽 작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마무리된 상태고, 어, 뷰티 멀티샵이기 때문에 이쪽은 네일아트 시공하는, 아, 시공이 아니라 시술받는 공간이고요. 어, 이게 보면은 전체적인 이 상가를 봤을 때 기존에 뭐 조명이라든지 이런 가벽 아치라든지 이렇게 아일랜드장까지 이게 다 준비가 된 상태고, 어, 바닥도 그냥 그대로 에폭시 바닥 그대로 사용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가벽을 시술실 두 개를 어, 만든 다음에 이제는 운영할 예정입니다. 음, 가성비로 진행했기 때문에 저희 복스디자인은 욕심 없이 고객님 니즈에 맞춰서 이렇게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차 마무리된 상태고요. 이제 전체적인, 어, 톤도 요 벽면에 있는 톤, 약간 연그레이 톤으로 갈 예정입니다. 자, 오늘 공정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복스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어, 청수동 현장 어, 목공 이 일차 마무리된 현장입니다. 현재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목공 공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어, 곡선이 좀 많다 보니까 비용적으로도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좀 작업 시간도 조금 오래 걸렸는데요. 어쨌든 내일 이제는 마감하, 목공이 마감하는 날이기 때문에 마지막 현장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 앞쪽에 이제 붙박이 의자하고 이제는 곡선 간접 조명이 들어가는 어, 작업을 어느 정도 마무리했고요. 어, 이 하단에는 원래는 이렇게 벽돌이 이렇게 있었는데 다 막아버렸어요. 어, 여기도 이렇게 막아버리고 왼쪽에 이쪽 벽도 벽돌, 여기도 벽돌, 네, 이쪽도 벽돌이었고 이쪽 사이드 부분이 다 벽돌, 벽돌이었는데 어, 일단은 다 경량 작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원래는 저기 위에 어, 저렇게 보이나? 아, 저렇게 벽돌이었거든요. 벽돌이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벽돌이었어요. 원래 벽돌이었는데 이제는 투피 작업을 해서 이렇게 막고 시술실 두 공간을 이렇게 어, 거의 마무리했습니다. 어. 음. 이쪽에 이제 온수기 십오 리터짜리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여기는 이제 네일 아트 시술하는 공간인데 원래 이쪽에 이제는 선반이 들어가는데 우리 전기 사장님이 <laughs> 이거를 박아 놓으셨네. 이건 수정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목공 이 일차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내일 삼 일 마무리하고 폐기물 청소 싹 하고 이젠 도장, 도장 작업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천안, 아산, 평택, 뭐 기타 등등 어, 사, 사업공간 인테리어 계획하시는 분들은 저희 복스디자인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